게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네, 우리 애들이 그토록 규하랑이 해줬으면 좋겠다 싶었던 그 똥겜. 너무 끔찍하다. 하, 하다가 빡치면은 도망갈 거예요. 그래서 이거 뭐 하는 게임인데? 일단 이동 스페이스바, 재시작은 R, 그 다음에 메인 메뉴는 엠 에이 아이 엔, 데스크탑으로 가기에는 이엑스아이티. 이 뭐야? 잠깐만, 뭔데 뭔데? 어? 어떻게 하는 건데요? 잠깐만, 잠깐만. 저 상태로 막 피해서 다니는 거라고? 아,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놓으면? 아, 요렇게 이렇게. 아니, 어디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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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자, 그대로 가자, 그대로 가자. 그렇지, 그렇지. 하... 야, 야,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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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디가, 어디가? 도로 내려와. 어, 뭐야? 뭐야? 어떻게? 아니, 잠깐만. 이거 컨트롤이 안 돼. 뭐지? 앞으로 가지는데? 너 멈췄니? 어, 뭐야? 다시 돌아온다. 다음 어디로 가야 돼? <laughs> 회전 같은 것도 없고요. 그러니까 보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어. 근데 내려가지지도 않아. 어, 내려가지네? 근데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건데 이게? 자, 보자. 아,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나 어떤 느낌인지 알았어. 이렇게 잡으면 밑으로 내려가고, 봐, 이러면 올라가고, 뭐야? 자, 이러면 내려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끌어당기고. 아니, 이게 무슨 차이인데 도대체? 아니, 잠깐만. 아! 자, 보자. 자, 밑으로 하면은 밑으로 끌어당겨져. 위로 당기면 위로 올라가. 여기서 이렇게 당겨주고 당겨주면, 아니 왜 시작 부분에 힘이 가해진다고 보면 된다고요? 근데 왜 이건 뒤로 가는데? 봐봐요. 위에서 잡았어. 근데 왜 밑으로 가? 밑에 잡으면 내려가고, 이렇게 잡아도 내려가고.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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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저쪽 오른쪽으로 가보자. 봐봐요. 이게 이렇게 돼. 나 잘 가고 있니? 아, 이쪽이구나. 야! 올라가. 어? 이제 어떻게 하는지 좀 알 듯? 어?
나 불탄다. 뭐야? 야, 이 새! 아니! 올라가. 여기를 기점, 여기를 기점으로 힘이 지금 들어가고 있네? 봐봐. 이렇게 당기면 가지지. 그 다음 밑에서 잡았으니까 지금 이렇게 올라가. 그리고 밑에 힘을 가해줘야 되니까 이렇게 올라가고. 게임 진짜 어려워졌다. 그럼 이제 한 바퀴 돌았으니까 이제 위로 쭉 올라가야 돼. 밑을 기점으로 지금 힘이 가해지고 있거든? 안 돼! 부딪힌다! 으, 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슨 또 그런 쓸데없는 얘기를 하고 있어, 규하랑. 그러니까 또 뒤졌잖아. 자, 겸손하게 어 겸허한 마음으로 게임을 해줘야지. 아니 도대체 똑같은 방식을 누르는데 왜 안 되는 건데? 자, 여기서 이제 속도를 내. 조금씩 내려와. 이씨, 내려가 내려가. 그 다음에 여기서 속도를 내주고 이제 앞쪽에서 땡, 앞쪽에서 아이씨, 아우 진짜 밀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속도를 좀 올려. 아우 진짜 안 되네. 정확하게 목덜미 부분 딱 맞추면은 이제 얘가 일자로 쫙 간단 말이야. 일자로 일자로 이쁘게 딱 갈 거야. 이런 식으로 안 부딪히고 가고 있지? 보면. 근데 이제 두 번째가 문제인 거야. 불 붙이고 그러면 저기 다 해야 된다는 건데, 음, 여기 여기 말하는 거잖아 지금. 자, 여기서 이제 내려가자. 왜 이럴 때만 잘 가니? 조용히 stop stop stop. 어이씨. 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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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자, 이제 내려가야지 내려가야지. 아니, 평소에 왼쪽 잘 가더니만 갑자기 오른쪽 왜 잘 가지는데. 됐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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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자. 천천히 천천히. 자, 여기서 이제 불 붙이자마자 바로 달릴 거야. 자, 가자. 어디 가니? 거기가 아니잖니. 자, 부딪혔지? 이제 가자. 아씨. 아이 젠장 진짜. 아우.
아니 그래, 이렇게 해서 쭉 당겨지면 내려가는 건 알겠어. 나도 알겠는데 왜 바, 똑같은 자세로 똑같은, 똑같이 하는데 왜 반대로 가냐고. 그걸 모르겠다는 거야 지금. 다음 라운드 때 이제 밟고 바로 갈 수 있게 준비를 좀 할 거예요. 이렇게 밟고 불타지? 곧장 갈 수 있게. 아이씨, 불 꺼졌어. 자, 그래서 퉁 쳤어. 이제 그러면은 이제 가면서 또 불이 꺼지겠지? 음, 또 불 붙고. 자, 그 다음 이제 쭉 내려서 다시 불 끄고. 불 못 껐네. 음, 죽는 거지 뭐. 아유, <laughs> 진짜 모르겠어요 이거. 진짜 모르겠어요. <laughs> 진짜 모르겠어요. 진짜 모르겠어요. 자, 천천히 이제 속도를 조금씩 내주고 이제 여기서 스탑. 여기서 스탑해라고. 응, 아니 어디 가냐고. 어디 가냐고. 자, 여기서 이제 속도를 낼 거예요. 한 번에. 지금 이러면은 이제 갈 수 있어. 이러면 갈 수 있어. 자, 불 쳤어. 와, 됐다. 근데 그 다음은? 음, 얘가 올라가는구나. 이제 불 붙었지? 괜찮아. 침착해. 아직 오 초의 시간이 있어. 그러면 이제 불이 알아서 꺼줄 거야. 여기서 꺼졌지? 여기가 관건이거든. 음, 이 속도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단 한 번 이렇게 내려서 불 붙어. 그러면 여기 딱 정확하게 꼬리는 될 거야. 그치. 이렇게 하, 맞추기 정말 힘들었다. 음, 정말 힘들었다 맞추기. 음, 단 한 번, 단 한 번의 컨트롤로 들어와야 되네. 이게 끝이 아니야 게임이? 이거, 이걸로 끝내면 안 될까? 그래도 왼쪽은 할만해? 다들 열 시 방향으로는 <laughs> 잘 가더라고. 음, 그러게. 이제 문제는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밑인가? 음, 내려가자. 내려가야지. 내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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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내려가지 말고 왼쪽으로 가야지. 왼쪽으로. 어, 어, 어. 어, 안 잡혔는데? 어? 잠깐만. 하... 아, 가, 가.